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흉관 막치기. 흉관은 위에서부터 내려서 놓기는 어려워요. 그래서부터 밑에서부터 내면서 놓으면서 올라오는데, 막판에는 어쩔 수 없이 중간에 흉관 맨홀을 안 치고 맨홀 속에 요 부위가 처음에 엄청 어렵거든요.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되게 어려워요. 이게 기본적으로 뭐 기술이 있다, 이걸 해본 분들은 당연히 쉽다고 생각하겠죠. 근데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자, 무조건 먼저 자르는 방법부터 가르쳐 줄게요. 이 중간에 딱 왔을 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탁이라 하나? 저거를 파트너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저희들한테 그냥 엔진 카탁이, 뭐 파트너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잘라야 돼. 잘라 정확하게. 자, 망치로 깨는 경우도 있죠. 망치로 깨면 좀 지저분하고, 근데 작은 거 하나 정도 한다 그러면 그냥 망치로 톡톡톡톡 깨가지고 깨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깨는데, 진짜 사람 죽어나는 거죠, 망치로 깰 때는. 근데 여러 개를 깰 때는 몇 개를 깬다 그러면 파트너 하나 빌리는데 한 5만원 정도 이렇게 빌려다가 쓰시는 게 나아요. 저는 파트너가 한 100만원 정도 갈 거야. 한 새 거가 100만원에서 150만원 사이 정도 갈 건데, 전에 요 현장에서 한번 살려고 했었는데 이걸 사면은 또 관리 감독이 좀 어렵다는 점. 그래서 차라리 저 날 자체도 거의 한 20만원 가거든요. 근데 나라는 망가져도 그렇잖아요. 차라리 5만원, 7만원 주고 빌려 쓰는 게 낫다. 이렇게 깨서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이제 맞박치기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요렇게 맞박치기 할 때는 최첨단 아무리 좋은 굴삭기 attachment를 달아도 이럴 때는 사람과 같이 해줘야 돼요. 진짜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제가 아무리 봐도 뭐 틸트라든가 여러 가지 이걸로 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사람이 해야 된다는 점. 이렇게 먼저 흉관을 좀 크게 깨요. 크게 깬 상태에서 쑥 들어가야 돼요. 쑥 들어간 상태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되겠죠. 요때가 좀 조금만 덜 깨도 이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쏙 들어가는 거는 맨홀을 좀 크게 깼던 거죠. 크게 깨서 이제 거기다 이제 오링을 맞춘 상태에서 다시 바깥으로 정상을 맞춰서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자, 원리를 이렇게 보시면 간단하잖아요. 이거 보면 간단한데 이게 실질적으로 해보시면은 저걸 맨홀 자체를 조금 깼다 그러면 옆으로 집어넣을 때 안 들어가요. 그래 지금도 보면 헐렁헐렁하게 완전 전체를 날려버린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힘들어요. 지금 상태로 이제 맨홀이 각이 안 맞다 보니까 아무래도 썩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서 보이는 거하고 정면에 옆면서 보는 거 좀 다르죠. 그래서 살짝 위를 들어주든가, 그러지 않으면 그 쪽바가지 갖다가 한번 안에 집어넣고서 한번 밀어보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살짝 밀어보는 거예요. 한번 흔들흔들 싹 밀어보고, 근데 안 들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약간 각을 틀어보기도 하고 밀어보기도 하고 저쪽에 시키는 대로 사람이 살짝 들어보라는 얘기 어때? 그러면 살짝 들어가지고 위에다 흙을 좀 채운 다음에 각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각을 맞춘 상태에서 흙을 좀 채운 다음에 다시 끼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채우고 다시 바가지 거꾸로 달고 톡톡톡 밀면은 쏙 오케이 딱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 자, 다음 공정. 자, 각을 맞춰서 다음 공정으로 조금 어이야야야야야야야. 이럴 때 당길 때 어쩔 수 없죠. 밑에 채우지 않는 상태에서는 쏙 빠질 수밖에. 다시 오링 끼우고 다시 끼워서 이제 각 맞으니까 잘 들어갈 거야. 쏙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밑에 각 맞고 위에 각 맞고 이제 다음 거를 이제 집어서 이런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정중앙에다 놓고서 발을 걸어서 다시 한번, 이게 양쪽 한쪽만 있으면 되게 쉬운데 양쪽에 맞추기는, 양쪽에 맞추기 진짜 어렵죠. 양쪽에 빡치기 이게 그래도 양쪽도 조금 어렵지만 만약 사방팔방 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대박이거든요. 완전 사방팔방을 다 맞추려면은 진짜 제대로 잘라가지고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제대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게 조금 안 맞아. 그래서 이쪽으로 좀 당긴 상태에서 이제 먼저 끼우고 다시 이제 맞추는 쪽으로 저걸 끼운 상태에서, 그래서 터파기 할 때는 약간 좀 넓게 터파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걸 집어넣은 상태에서 다시 나중에 맨홀을 약간 움직이게 되다 보니까 요런 방식을 이게 누구도 이런 걸 올려놓지 않잖아요. 이런 거, 요런 일머리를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맨홀 빡치기 하는 방법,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다. 근데 노가다꾼들은 다 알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어렵네. 자, 이렇게 초보분들은 요런 거 보시고 요렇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한눈으로 보니까 쉽죠? 자, 앞으로도 이런 일머리 영상 계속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흉관 대가리 있잖아요. 이거 잘라놓은 거, 이거 재활용하는 방법. 자, 집에다 이렇게 한 5, 6년 전에 이렇게 갖다 소나무를 갖다 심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컸어요. 근데 저거 흉관 대가리 저거 갖다 이렇게 심어놨더만 옮기기가 편한 거예요. 분 뜰 필요 없이 나무 옮기기엔 대박. 자, 여러분들도 버리지 말고 집에 갔다가 소나무 한번 심어보세요. 나중에 화분처럼 이래 옮기고 저래 옮기고 옮기기가 진짜 편하다는 점. 나무 하나 옮기려면 분 떠야 되기 되게 힘들잖아요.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